후원, 후원.
형 준비됐지?
뭐가 준비가 돼? 가자. 아니, 아, 뭐야, 아니, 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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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자기기 사용하지 않고 달고나 커피 만들기 vs 전자기기 사용하지 않고 머랭 계란말이 만들기 vs 태보 이십 분 골.
오케이. 근데, 근데 있잖아, 근데 있잖아. 근데 요거를, 요, 요거를 지금 일단은 할 수 있는 게 지금 한정지에 집에 계란 없고, 집에 커피가 없어. 그래가지고, 오늘, 오늘 말고 내일 하면 안 될까?
내일?
내일. 내일, <laughs> 내일, 어. 후원.
내일?
어, 내일 한다고, 내일. 내일 한다고. 후원.
그럼 미미님 거까지 두 개 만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일, 내일 해도 되는 거지? 후원.
내일?
어, 내일! 오케이. 내일 하는 걸로. 자, 아무튼. 자, 오늘 방송, 어, 어저께 미스터 요시가 도네이션을 하면서 저는 달고나 커피가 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쉬울 것 같으니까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볼게요. 네. 뭐 사실 뭐 달고나 커피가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거 전 본 적이 없, 영상을 본 적이 없거든요. 뭐 인기 있다고 하는데 저는 뭐 아시다시피 어, 옛날에는 뭐 모르겠지만 지금은 솔직히 뭐 솔직히 이 정도면 아싸죠. 그쵸? 자, 뭐 좋아요. 일단 뭐 다 갖고 왔습니다. 자, 뜨거운 물, 큰 볼, 그리고 커피는 제 와이프가 말하길 이 카누로 하면은 더 잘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카누, dark roast, sweet 아메리카노, sweet 아메리카노니까 뭐 설탕 들어가 있겠죠. 요걸로 해가지고 한번 다 털어놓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음, 뭐 사천 번이면 뭐 어렵지 않죠. 저 옛날에 검도할 때 뭐 하루에 휘두르던 후원, 후원, 후원 감사합니다.
카누, 티라미수, 라떼.
음,
카누답게 향긋하게 달콤함도 깊이 있게. 아, 더러워! 어쩜 이렇게 완벽할까요? Sweet. 세상이 기다렸던 sweet한.
왜? 비슷한 느낌이구만. 저거 공유, 미티님 휘발유. 카누보다 휘발유가 더 비싸요. 어? 아니지. 요새는 유가가 마이너스로 찍었다 그랬지? 네, 이렇게 해서 카누 한 통을 다 집어넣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후원, 후원.
미티 형은 평소 손운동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저거 젓는 거는 식은 죽 먹기일 거야.
내가 이거 손운동을 하는 근육이 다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손운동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저을 수는 없으니까 이거 그냥 하면 좀 질리니까 노래 들으면서 하자. 오백 번 저었거든요 지금 거의 오백 번 정도 저었는데 색깔이 그냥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약간 초콜릿처럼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렇게 커피를 마셔야 돼? 커피 몸에도 좋지 않은 거 이거를 굳이 만들어서 마실 필요가 있나? 맨손인데 왜 숟가락 쓰세요? 야만인이세요?
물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물 되게 조금 넣었어. 치킨 새로 나온 거 있었는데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까? 아유, 이름 뭐라고?
달고나 커피.
아니, 치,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힘들어. <laughs> 땀난 거 같은데?
그, 그 치킨 그, 그 레, 레드 레, 레드 황금 올리브인가 그럴 거야.
어, 근데 아까보다 묽어졌어.
그치. 내가 이거 거품을 잘 낸다니까. 후원 후원.
딸기인가 보다.
저 이거 이거 너무 너무 힘들어. 이거 제가 제가 좀 쉬었다 하자. 이거 이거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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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똑같은 게 또 나오는데? 아! 후원 가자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설마. 야!
힘들지?
아니 괜찮아 말짱해.
이렇게 음료 힘들게 먹지? 아, 너무 힘들다.
이놈의 옆에 내가 진짜. 자 중간 중간 점검. 이 정도면 솔직히 완성 인정?
아, 그거 아니야, 오빠.
그건 뭔데 그러면 이거 아니면 뭔데?
진짜 막, 그, 달고나 오빠 만들어봤지?
응.
거기에 그거, 그 뭐지? 소다인가? 그거 넣으면 하얘지잖아.
그치?
그 정도 돼야 돼.
난 이 정도 이 정도 색깔로 달고나 해서 먹었는데.
그거 오빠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가족은 이렇게 했는데.
요시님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닐걸?
됐어. 제가 무슨 달고나를 먹어봤겠어.
말넘심.
아니 달고나는 고급진 음식이 아니에요. 저처럼 가난한 서민들이 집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사탕 같은 거 먹고 싶어가지고 몰래 몰래 부모님 몰래 국자 태워가면서 해먹었던 아주 서민적인 그런 음식입니다. 미스터 요시 같은 저희 회장님은 절대 달고나 같은 음식 입에 대지 않을 거예요. 고급진 삶을 사시는 분이니까요. 그래서 달고나를 몰라요. 이 빌어먹을 자본주의 새끼들.
힘드냐?
한번 해볼래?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비주얼을 봐봐. 비주얼을 봐봐. 이거면, 이거면 완성된 거 아니야? 이 밝기를 봐, 얘들아. 달고나야, 이거 지금 색깔. 야, 이거 진짜 개꾸덕하다니까? 아니, 이거 솔직히 니네, 니네 달고나 커피 뭔지 모르지? 아, 니네 모르잖아. 이거, 이거 그냥 인싸들이 해먹는 거래. 니네 아싸 새끼들이잖아. 모르잖아. 니네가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니, 왜? 뒤집었을 때 안 떨어져야 돼. 뭔 소리야. 뒤집었을 때 안 떨어지면 그게 어떻게. 야, 뉴턴이 와서 싸대기 때릴걸? 야, 만유인력을 거스르는 게 어딨어, 세상에.
한번 거슬러 보자.
아, 거슬릴 수가 없다니까.
할 수 있어.
기다려봐.
화이팅!
아니야. 여보 내 편 들어줘야지. 이거 됐는데. 이거 뒤집었을 때 안 떨어질걸? 뒤집었을 때 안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봐봐.
뒤집, 뒤집었을 때 떨어지면 통장빵? 어?
안 떨어진다니까?
뭐야?
그냥 꾸덕하게 된 거야, 지금. 지금 뒤집었을 때 안 떨어져. 후원.
자, 이제 뉴턴씨 등장해서 싸대기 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뉴턴입니다. 어? 아, 아, 죄송합니다, 뉴턴님. 저, 예, 됐죠? 조금만 더 해보자. 오케이, 조금 다 했다. 됐다. 이제 끝. 완성된 모습입니다. 야, 진짜 꾸덕해. 봐봐. 자, 우유 위에 살짝 얹어보도록 하죠. 달고나 커피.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야, 십만 원 벌기 참 쉽죠? 십만 원, 십만 원에 지금 만든 달고나 커피 미션 성공입니다. 예. 한 시간도 안 돼서 만들었어.
다 나 덕분이야.
맞아. 이 카누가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제 와이프가 알려줬거든요. 자, 그럼 한잔 해볼까요? 후원, 후원.
너무 쉽게 끝나서 뒤에 있는 자전거 삼십 분 타면 십만 원.
내가 앉아있을 테니까 오빠 자전거 탈래?
그래, 뭐, 뭐, 뭐 탈 수 있지 뭐. 아휴, 우리 조상님은 뭐 했나? 땅 같은 거 안 물려주고. 그랬으면은 아휴, 자전거를 타는 입장이 아니고 자전거를 태우는 입장이 됐을 텐데 나도.
어허, 말이 많다.
아, 그래도 만든 거니까 먹어봐야지.
트하, 후원.